자, 부활해바라기 하겠습니다.
온다.
부활, 내 안에 예수 하나님 살아계셔. 아멘. 부활, 천국과 지옥이 실제로 있어. 아멘. 부활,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 아멘. 부활, 예수님이 너의 주인이야.
진짜로 따라와 지금.
아멘. 부활, 죄의 권세, 마귀 권세, 사망 권세에서 너희를 구원해 주셨어. 아멘. 부활, 예수 부활, 나도 부활이야. 아멘. 부활, 옛사람은 죽었어. 아멘. 부활, 하나님의 사랑에 확증. 아멘. 부활, 예수님과 생명. 아멘. 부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가 다 예안예소 거. 아멘. 부활, 나는 모든 것을 다.
탄다.
아멘. 부활, 나는 나는 자, 아멘.
까만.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성경의 모든 말씀을 믿을 수 있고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 예수는 너희 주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멘.